자, 게임 짝 맞추기야. 형부터 해.
오케이, 나부터.
내가 이거 좀 많이 잘하거든.
자, 골라 골라. 그냥 아무거나 골라. 여기랑 그리고 바로 옆에 그냥 여기 골라버려.
로블록스,
피파네.
피파. 그러면 나는 그냥 여기 앞에 있는 거 두 개. 마인크래프트 로스트 아크 까비.
마크랑 로아. 아, 일단은 열어보자. 얘랑 롤.
서든어택 롤. 여기 동물의 숲, 어몽어스.
아이, 아, 잘 좀 골라봐. 너한테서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야.
형 잘 골라봐. 돼. 형한테서 이득을 봐야 되니까.
여기. 오! 여기. 와! 나이스!
하나.
여기. 오! 두 개!
<laughs> 뭐야?
<laughs> 그리고 어? 오버워치?
오버워치 안 나왔죠?
아, 던파.
던파. 형 게임 끝났다.
왜? <laughs> 왜 끝난?
아, 이제 내가 다 맞출 거니까.
아야, 너 기억 못해. 절대 못함.
여기 오픈 안 했죠? 여기 동물의 숲 여기였죠.
동숲 나왔거든요, 동숲. 아니, 하나만 먹고 말 거야, 너 어차피.
여기도 오픈 안 했죠? 여기 오버워치 2 여기죠.
아니, 아니, 에반데.
자, 그리고 여기도 오픈 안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여기 아, 마인크래프트 여기였죠.
그쵸? 아니. <laughs>
여기는 로스트아크 여기였죠.
아니, 이러면 끝났잖아. 뭔 다 기억을 해.
<laughs> 여기가 어몽어스 여기였죠.
와! 아, 제발. 아니. <laughs> 던파 나왔거든?
여기
제발 기억 못해라. 아, 나이스!
여기였구나.
자, 여기 롤이죠.
롤. 아, 형.
와! 그렇지, 그렇지.
기억 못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여기 던파 맞아. 던파가 야, 있었어.
아, 두 개.
여기는 아, 서든. 아까 나왔잖아, 서든한테.
서든어택. 서든어택 3점. 아, 동점이네. 아,
그러면은 땅땅땅. 너와 나의 수준은 같다.
진짜 기분 나빠.
몸무게도 같다.
아, 그건 아니지, 형. 뭔 소리야?